우와, 소리 봐. 너무 좋다.
음.
지겹지가 않네. 저기 봐. 바다 색깔도 틀리죠?
네.
어, 이쪽에 틀리고 이쪽에 틀리고 물길에 따라서.
어, 그러네요. 음. 아.
아, 바다가 파도 치니까 다 똑같은 것 같죠? 그 바다 속에는 물길이 다 있대요.
음. 아, 너무 멋있다.
아, 진짜. 아, 세상에. 우와, 우와, 엄청 큰 거 왔어. 우, 우, 우와, 우와, 오, 되게 커. 오, 오,
오.
오, 우와. 이야, 저 하얀 게 일어가지고 여기까지, 여기까지, 물보라가 여기까지 튕겨.
와. 와.
이야.